보시면은 다항식 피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누면 나머지가 육이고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. 자, 오른쪽에 밑에 보시면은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에이로 나눴을 때 나머지는 바로 에프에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다 라고 했으니까, 자, 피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육이란 얘기는 우리가 첫 번째 힌트 피이가 육이라는 것을 받은 거예요. 자, 두 번째 힌트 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팔이다 라고 문제에서 얘기해줬으니까, 자, 우리는 피삼이 바로 팔이다 라고 하는 것을 받았지. 자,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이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찾아라 라고 얘기를 했는데, 자, 나누는 수가 지금 이 차식이잖아요. 여러분들 에프엑스를 에이식으로 나누었을 때의 몫을 q고 나머지를 r이라고 했을 때 에프엑스는 큐에이 플러스 알식의 다, 다, 항등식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것을 아시는데요. 이 차식으로 나누었기 때문에 나머지는 일 차의 일반식 에이엑스 플러스 비를 적어주셔야 될 겁니다. 그래서 여기 위에 적힌 것처럼 선생님이 식을 적어주시, 적어드리면은, 자, 에프엑스는 몫을 큐엑스라고 할게요. 큐엑스에 엑스 마이너스 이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삼이라고 해주실 수 있겠고, 자, 그 다음에 나머지를 에이엑스 플러스 비라고 일 차식의 일반식을 써줍니다. 여러분들 양변에다가 x에 이, x에다가 삼을 대입하고 싶으시죠? 왜냐면 몫을 직접 구할 게 아니니까 이 녀석을 영으로 보내고 싶잖아요. 그리고 우리가 피이와 피삼을 알고 있기도 합니다. 자, 피이는 문제에서 육이라고 얘기를 했어요. 자, 여기 x에다가 이를 대입을 해주면은 이에이 플러스 비가 되는데 요 녀석이 육이 됩니다. x에다가 삼을 대입을 해주시면은 삼에이 플러스 비가 되는데 요 녀석이 팔이 된다라고 알 수가 있죠. 자, 이 둘을 연립하셔서 a랑 b를 찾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a는 이가 나오고요. b는 이가 나오겠습니다. 자, 그럼 나머지 r이 a랑 b 자리에다가 대입을 해주시면은 이엑스 플러스 이다. 정답이 사 번 됨을 찾을 수 있습니다.